아침에 일어나서 영양제. 저는 완반숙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때 약간 깨야 돼요. 한번 뒤집고 뒤집고 불을 꺼요. <laughs> 지금 결국 접시에 옮기다가 실패했어요. 이거 먹고 지금 1시니까 빨리 연습실을 가야 합니다. 어우, 부끄러워, 부끄러워, 부끄러워. 나 왜 이렇게 얼굴이 부었지? 요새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부었지? 아, 제가 화가 나는 게 하나 생겼어요. 아, 연습실입니다, 연습실. 아니, 들어봐봐요. 아니, 청구서가 이렇게 날라오잖아요? 그래서 청구서가 날라왔다? 근데 보통 그냥, 10만 원 선인데 갑자기 30만 원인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라서 30만 원 내가 진짜 잘못 본 줄 알고 다시 들어가 봤다? 그냥 진짜 30만 원인 거야. 그래서 내가 저번 달에 낸 거를 조금 늦게 내가지고 그냥 냈어요. 냈긴 냈어. 근데 그게 저번 달 그게 같이 청구가 돼 있고, 그 다음에 무슨 소액결제 2개가 돼 있대요. 그래서 소액결제 내가 2개를 한 적이 없단 말이야, 나는 거의. 전 정말 화가 나요.
아니, 빨리 왔네요.
선생님, 빨리 왔네. 수면아, 화가 나.
왜?
아니, 나 핸드폰 요금 나왔는데 30만 원이 나온 거야. 아, 제가 금방 그 통신사에 전화를 해서 물어봤는데 쇼핑몰이 2건이더라고요. 사람이 잔사하죠. 그런 건 기억을 못하고 많이 나왔다고 화만 내고. 아, 진짜 민망하네, 민망해. 화냈던 거. 제가 원래 이렇게 화를 잘 안 내거든요. 근데 이 화난 게 내 잘못이라는 게 어이가 없어. 그래서 연습복으로 갈아입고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긴가. 연습복 짜잔! 저희 내일 설날 스페셜 공연으로 한복 입고 하는 거 있거든요. 그래서 속옷 입고 춤추는 거 해야 돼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계속 하는 거야.
아니, 아니야.
그래서 여기 딱 주고. 아니지?
세 번이야, 언니?
두 번, 세 번, 네 번 해야지 나는 바뀌는 거야.
맞네.
오케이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많이 봐주세요.
그렇게 하기로. 아, 이 여자 핸드폰 소액 결제가 무섭다. 그때는 얼마인지 모르고 있다가. 나 오늘 우리 할 거 없겠네, 그러면?
어?
오늘 우리 많이 할 거 없겠네, 완전히.
어, 할 거 없지. 둘, 셋. 뭘 맞다, 이거.
아니, 아니.
네.
천천히 갔어.
아, 하나, 둘, 셋. 아, 예진아, 정면. 1번.
아!
바라볼 때, 2번.
눈이 맞을 때. 그냥 들고. 떨어져 있을까요, 언니?
아니, 우리는 안 받아주는 커플이지.
안 받아주는 커플. 그럼 내가 구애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렇게 하고 나는 그냥 이렇게 있을게. 어때?
아, 좋아요, 언니. 나 어떻게 해야 되지?
그 바지, 내 다리 붙잡아. 진짜 틀리지 말고. 아!
절대 정면 안 본다, 언니. 절대 정면 안 본다, 언니.
오!
이거, 아, 이거, 아, 근데, 아! 아니, 안녕! 아, 제발. 이렇게 하루에 몇 벌씩 덥춥덥춥해서 바뀌어요. 짜자잔. 안녕. 안녕. 스벅 왔지롱. 친구 만나서. 아, 여기 몸만. 나 혼자 온 줄 안다, 이거. 안녕. 이건 하정이 거고, 이거는 제 거. 돌체 블랙 밀크티. 이거는 화이트 딸기.
화이트 딸기 프라푸치노.
딸기 프라푸치노. 이거는 브리또. 기억도 안 날 정도로 꽃 선물 안 받아본 것 같아. 이 집 가는 길에 맛있는 데가 너무 많아서 그냥 울먹울먹 거리면서 집 가는 중이에요. 아, 여기 진짜 예쁘다. 아니, 아니. 꼭 이렇게 꼭 뭔가 이렇게 결핍이 됐을 때는 꼭 안 보이던 그런 게 보인다니까. 사람이 간사해, 간사해. 언제까지 이렇게 찍을 거야? 귀요마. 귀요미 안녕. 오늘은 씻고, 아니다, 그 뭐냐, 그거. 플랭크 하고, 그 다음에 씻고, 핸드폰 조금 하다가 자야지. 아니, 이게 언제 꺼질지 몰라가지고 지금 배터리 1%거든요. 그래서 간당간당 거립니다. 하여튼간에 오늘 제 일상은 여기까지. 빠빠이.